자, 이제 부동산 등기법 갈게요. 이제 이 편. 자, 등기라고 하는 것도 공시방법인데 기록하는 거예요. 그래서 등기부에 기록하는 것은 등기라고 한다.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어, 등기부가 아닌 장부에다가 기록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뭐라고 부르고? 등록. 등록. 예. 등기부가 아닌 장부에다가 기록하는 것은 등록이라는 표현을 쓰고요. 등기부에 기록하는 것은 등기라는 표현을 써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본질적으로 등기하고 등록은 같은 말이다. 에, 성, 본질은 같은 건데 그 쓰는 장부가 등기부라고 하면 뭐라고 하고? 등기한다 이렇게 표현하고, 그 등기부가 아닌 장부에다가 쓰면 등록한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대장에 뭐 하는 거예요? 대장에 등록한다 이런 표현. 등기부에는 등기한다 이런 말을 쓰는 거예요. 그럼 이 등기부에 등기하는 건데요. 지금 우리는 무슨 등기 공부한다? 부동산 등기 공부하는 거죠. 그럼 어느 등기부에 기록하는 거? 부동산 등기부에 기록하는 거예요. 그래서 등기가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우리가 법인 등기, 임목 등기, 선박 등기, 부동산 등기, 여러 종류의 등기가 있는데 우리 공시법 시험 과목에서 등기는 무슨 등기만? 부동산 등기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동산 등기부에 기록하는 게 부동산 등기예요. 그 임목 등기는 임목 등기부라고 따로 있는 거라고. 선박 등기는 선박 등기부라고 따로 있는 거예요. 법인 등기는 법인 등기부라고 따, 따로따로 있는 거라고. 그러면 무슨 등기만? 부동산 등기만 공부합니다. 예. 자, 그럼 부동산 등기라고 하는 것은 자, 등기소 등기관이요. 등기부에 적법한 절차에 따라서 부동산의 표시, 어, 권리, 이것을 기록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게 부동산 등기예요. 그래서 뭐 외우고 그럴 필요는 없고요. 네. 자, 이게 부동산 등기의 개념. 자, 부동산 등기란 누가 한다? 등기관이 하는 거예요. 등기소에 있는 등기관. 예, 등기소는 법원 소속입니다. 예, 그래서 사법부에서 등기 처리하는 거고요. 예, 등기소 등기관이 어디에? 등기부에다가 기록하는 거라고. 근데 등기부에 어떻게?
적법한 절차에 따라서 어떤 내용을 기록하는 거예요? 부동산에 표시하고 권리를 기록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첫째 시간에 우리 입문 오리엔테이션 할 때 우리 등기기록 양식 한번 보셨죠? 그래서 이 하나의 등기록이 표제부가 있고 갑구하고 을구 이렇게 나눴잖아요. 그래서 부동산의 표시는 어디다가 쓰는 거고? 표제부, 표제부. 예. 그러니까 등기부에서 표제부 그러면은 뭘 쓰는데? 부동산 표시, 물건 쓰는데요. 그다음에 권리는 어디다가 써요? 갑구하고 을구. 우리가 공시법에서 권리를 둘로 나눠라 그럼 어떻게 나누죠? 소유권하고 소유권 외의 권리. 예. 입문 안 들으신 분들은 꼭 동영상 보세요. 오리엔테이션 있죠? 예, 제일 첫째 시간 거. 그래서 권리는 둘로 나눕니다. 뭐하고 뭐로? 소유권하고 소유권 외의 권리. 요 소유권을 기록하는 데가 갑구, 소유권 외의 권리를 기록하는 데가 을구 이렇게 나눠요. 그래서 요것을 뭐 하는 것이다? 기록하는 거다. 이게 부동산 등기예요. 그럼 등기법에서는 이거 공부하는 거죠? 등기법 이거 공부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맨 앞에 예, 부동산 등기법 파트 이 여기 책에 그 앞장, 바로 앞장 보시면 예, 책의 목적 어떻게 일 장이 등기제도 총설로 돼 있죠? 예, 등기제도 총설 서론 부분이고요. 이론 이런 거 기본 이론 하는 데고요. 이 장이 뭐예요? 등기기관과 설비. 거기에 이제 등기기관 하면 뭐겠어요? 요거죠, 요거. 예, 요게 등기기관이죠. 등기소하고 등기관 요거 공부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설비 그러면 이거 얘기하는 거죠. 기록할 장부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등기부 이게 뭐예요? 설비죠. 그래서 등기기관과 설비. 요, 요거 공부하는 데가 몇 장? 이 장이 돼요. 그 다음에 삼 장에서 이제 요거 하겠죠? 등기는 어떻게? 일정한 적법한 절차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떤 절차에서 등기가 되는지 일반적인 절차를 공부하는 데가 삼 장, 예, 삼 장 절차 총론. 그 다음에 사 장이 뭡니까? 부동산 표시에 관한 등기. 그 등기를 둘로 나누면 이렇게 나눈다고. 무슨 등기하고? 부동산 표시에 관한 등기하고 권리에 관한 등기. 그래서 오 장이, 사 장이 부동산 표시에 관한 등기, 오 장이 권리에 관한 등기. 이렇게 공부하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육 장을 이제 다시 한번 부연해가지고 등기 종류별로 한 번씩 쭉 다시 한번 보실 거예요. 등기 종류별로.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나오는 게 이의신청. 우리 아까 측량에 대해서 이의 제기돼요? 그건 이름이 뭐였죠?
적부심사. 지적측량, 적부심사. 등기도 잘못할 수 있나요? 등기도 잘못할 수 있잖아요. 그럼 등기관도 사람이니까 잘못할 수 있다고. 그럼 그때 이의제기하는 것을 말 그대로 이의신청 그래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공부하시는 게 이의신청. 자, 요렇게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교과서가. 예, 그럼 이제 처음에 이제, 이제 서로 이제 등기도 총설 백육십이 페이지. 자, 부동산 등기 의의. 자, 맨 밑에, 맨 밑에. 자, 진한 글씨만 읽을 거예요. 외우고 그러는데 아닙니다. 자, 부동산 등기는 자, 누가 하는 거다? 등기관, 등기관이라는 국가기관에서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번, 부동산 등기는 무엇을 기록하는 거예요? 부동산의 표시와 권리에 관한 사항을 기록하는 것이고, 삼 번, 그럼 등기는 어디다 하는 것이다? 등기부에 기록하는 것이다. 그 다음에 그럼 등기는 어떻게 하는 것이다? 법정 절차에 따라서 하는 것이다. 이런 말들이에요. 자, 그 다음에 맨 밑에 용어의 정의 갈게요. 자, 용어의 정의. 맨 밑에 박스로 되어 있는데요. 자, 등기부란 전산정보처리조에 입력 처리된 등기정보자료, 동그라미에요. 등기정보자료. 자, 등기부 동그라미 치시고 등기정보자료 동그라미 치세요. 대법원규칙 정한 바에 따라 편성한 것을 말한다. 자, 개념 처음에 잘 잡으셔야 되는데, 현재 등기부는 전산 등기부예요. 현재 등기부는 종이 등기부가 아니라고. 그래서 현재 등기 처리는 다 전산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등기부라고 하는 것은 뭘 말한다? 등기 정보자료. 동그라미 친 단어만 읽어보시라니까. 등기부 동그라미 치시고, 그 다음에 등기 정보자료, 등기 정보자료. 데이터네요. 정보자료를 우리가 흔히 뭐라 데이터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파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파일. 그래서 현재 등기부는 등기 정보자료를 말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번 등기부 부본자료 동그라미 치시고, 등기부 부본자료. 그럼 등기부는 지금 파일이에요? 종이가 아니잖아요. 그럼 원본 파일이 있으면 백업 파일도 있겠죠. 그럼 백업 파일을 법에서 뭐라고 한다? 등기부 부본자료. 등기부 부본자료. 그럼 백업 파일은 원본 파일하고 같은 내용인가요? 같은 내용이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읽어보시면 등기부 부본자료란 등기부와 동일한 내용으로 보조기록 장치에 기록된 자료를 말한다. 삼 년 전 문제예요. 등기 부본자료는 등기부하고 동일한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등기 기록 동그라미 치시고 등기 기록. 등기 기록이란 일필의 토지 또는 한기 건물에 관한 등기 정보 자료를 말한다. 이걸 등기 기록이라고 그래요.
자, 자, 우리나라에, 우리나라에 자, A라는 부동산, B라는 부동산 수천만 개의 부동산이 있을 거예요. 그럼 이 부동산에 관한 등기된 데이터를 뭐라고 한다? 등, 이 등기 정보 자료를 뭐라고 한다? 등기부라고 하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 A 부동산의 등기 정보 자료, B 부동산의 등기 정보 자료 다를까요? 다르죠? A라는 물건하고 B라는 물건은 다른 물건이잖아요. 그럼 A 물건의 소유자, B 물건의 소유자 각기 다른 거겠죠? 그럼 각각의 물건마다 등기되는 정보 자료를 등기 기록이라고 그래요. 뭐라고 일한다? 등기 기록. 그럼 이게 부동산마다 하나씩 뭐가 있는 거예요? 등기 기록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의 부동산에는 하나씩 등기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 부동산 일 등기 기록 원칙이라 그래요. 뭐라고 한다? 일 부동산 일 등기록 원칙. 그러니까 각 부동산의 등기정보자료는 등기기록이라고 하고요. 전체 데이터는 뭐라고 하고? 등기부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등기부가 더 넓은 개념이죠. 더 넓은 개념이에요. 근데 어쩔 때는 문장을 읽으실 때 그냥 등기부하고 등기기록하고 그냥 같은 의미로 쓸 때도 있어요. 그건 문맥에 맞게 읽으시면 되고요. 근데 원칙적인 개념은 전체 데이터를 등기부, 각 부동산의 등기 데이터를 뭐라고 하고? 등기 기록 그럽니다. 자, 일 부동산 일 등기 기록 원칙이에요. 이 등기 기록이 옛날 종이 등기부 시절에는 등기 용지라고 그랬어요. 등기 용지. 옛날 종이 시절에는. 그래서 옛날에는 일 부동산 일 등기용지 원칙 그랬어요. 그래서 옛날에 등기용지 시절에 이 A 부동산의 용지하고요, B 부동산의 용지가 각기 따로 있겠죠? 각각 등기용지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등기용지는 낱장으로 관리하지는 않는다고. 그 등기용지들을 묶어놓은 책을 등기부라고 했다고. 개념 이해되셨나요? 근데 지금 전산화된 거니까 전체 데이터를 등기부, 각 부동산의 등기정보자료를 등기 기록 그럽니다. 그럼 우리가 이 부동산 등기할 때 이 부동산은 구체적으로 뭘 말할까요? 토지하고 건물. 토지도 부동산이고 건물도 부동산이잖아요. 그러면 하나의 토지에 하나씩 등기록이 있고 하나의 건물에 하나씩 등기록이 있겠죠. 그럼 토지를 셀 때 단위가 뭔가요? 필. 그래서 일 필의 토지. 그렇게 되겠죠. 그럼 건물을 셀 때 단위는 뭔가? 건물을 셀 때. 개, 개. 건물을 셀 때 토지는 한 필지, 두 필지 이렇게 세고 건물은 한 개, 두 개 이렇게 세는 거예요. 그럼 한 개의 건물에 한 개씩 등기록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자, 그럼 이제 다시 조문 읽어볼게요. 등기 기록이란 등기 기록이란 읽으세요. 일 필의 토지. 토지 앞에 단위가 뭐예요? 필, 필. 일 필의 토지. 그 다음에 한 개의 건물. 건물 앞에 단위는 개예요. 개. 동이 아니에요. 한 개의 건물에 대하여 관한 등기 정보자료를 등기 기록 그럽니다. 그럼 이 등기 기록이 등기 기록이 세 부분으로 되어 있는 거라고. 하나의 등기 기록이 표제부, 갑구, 을구. 되셨나요? 하나의 등기록이 표제부, 갑구, 을구. 그럼 이 부동산의 표시는 이 부동산 등기록 어디에다 쓰고? 표제부에다가 쓰고, 이 물건에 관한 거. 그 다음에 이 물건의 소유자에 관한 사항은 갑구에다가 쓰고, 이 물건의 전세권, 저당권 있을 수도 있죠. 소유권 외의 권리는 을구에다가 쓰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의 등기 기록은 세 부로 구성되어 있다. 세 부로 나눠져 있다. 이렇게 잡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등기필 정보 동그라미 치시고, 등기필 정보. 자, 등기부에 새로운 권리자가 기록되는 경우에, 자, 밑줄 주세요. 새로운 권리자가 기록되는 경우에 등기 안에 작성한 정보를 등기필 정보 그래요. 등기필 정보. 자, 한 번 더 읽으세요. 뭐라고요? 등기필 정보. 거기다가 등기 권리증이라고 하면 쓰세요. 등기 권리증. 등기 권리증에 해당하는 것을 뭐라고 한다? 등기필 정보. 예, 등기필 정보. 자, 그 페이지를 딱 책갈피 해 두시고 삼백육 페이지를 피십시오. 자, 이게 이제 등기법 처음에 공부하실 때 개념 잘 잡으셔야 되는데 삼백육 페이지. 예, 그걸 다 펴두시고 설명 들으세요. 삼백육 페이지. 자, 갑과 을 사이에 이 부동산에 매매 계약을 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소유권 이전 등기를 했습니다. 그럼 이 등기가 완료가 되면요, 새로운 권리자가 등기됐나요? 자, 어디서 어디로 소유권 이전? 갑에서 갑이 을한테 판 거예요. 매도인, 매수인이에요. 갑에서 을로 팔아서 무슨 등기가 됐다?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됐어요. 그럼 이 등기부에 새로운 권리자가 나왔죠? 누구예요? 을이잖아요. 그럼 을한테, 을한테 네가 새로운 권리자가 됐다는 등기 권리증을 준다고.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예, 뭘 준다고? 등기 권리증. 누구한테 준 거예요? 을한테 준 거예요. 예, 을한테. 자, 일 번 등기 끝나고 줬습니다. 자, 을이, 을이 병한테 또 팔 수 있죠? 을이 병한테 팔아요. 예, 그러면 또 소유권 이전 등기 할 거예요. 그럼 이 등기를 할 때 우리나라는 등기가 자동으로 되는 게 아니라 신청을 해야 됩니다. 어디다가 신청할까요? 등기는 아까 어디서 했죠? 등기소에서 등기하는 거니까 매매하고 나서 등기소에다가 등기를 신청을 해요. 예, 등기를 신청을 하는데 이때 이 등기 신청할 때 소유권 이전 등기잖아요. 그럼 누가 누구한테 소유권 넘기는 거죠? 을이 병한테 넘기는 거잖아요. 그럼 이 소유권을 이전해주는 을이 종전의 권리자예요? 종전의 권리자가 지금 병한테 넘겨주는 거잖아요. 그리고 등기해주는 을의 등기권리증을 신청할 때 내야 된다고. 등기를 신청할 때 이 등기권리증을 제공을 해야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예. 그럼 누구 거 내는 거냐면 매매할 때 매도인 거. 매도인 거 내는 거예요. 자, 냈어요. 그럼 권리증 내면 이걸 보고 심사한 다음에 등기가 다 끝나요. 그럼 등기가 완료되면 또 새로 등기된 사람이 있나요? 새로 등기된 사람이 누구? 병이죠. 그럼 병한테 새로운 권리증을 준다고. 그러면 보시면 요거는 일 번 등기 권리증이죠. 일 번 등기하고 누구한테 준 거? 을한테 준 거예요. 그럼 요거 등기 권리증 갖고 있다가 이 번 등기를 신청할 때 내는 겁니다. 내면 통과하면 병한테 새로운 등기 권리증을 준다고. 이건 몇 번 등기한 등기 권리증? 요 이 번 등기 끝나고 준 거잖아요. 요건 병이 갖고 있다가 병이 나중에 팔고 할 때 이것을 또 제출해야 되는 거라고. 여기까지는 개념이 있으십니까? 그래서 매매할 때마다 누구 거 내는 거예요? 매도인의 뭘 내야 돼? 등기 권리증을 내야 돼요. 이 등기 권리증에 해당하는 게, 등기 권리증에 해당하는 게 옛날에는 등기 필증이라고 그랬어요. 뭐라고 한다? 등기 필증. 지금은 등기필 정보예요. 등기필 정보. 우리 아까 앞에서 읽었던 뭐라고요? 등기필 정보. 그럼 이 등기 권리증이 등기필증 아니면 뭐다? 등기필 정보인데, 이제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이 등기필증을 어떻게 만드냐면 옛날에 이것도 개념 알고 계셔야 되는데, 이 등기를 신청할 때 이 등기 원인이 뭐죠? 매매죠. 그럼 이 등기 신청할 때 매매계약서를 내야 돼요. 등기 신청할 때 뭘 내야 된다고? 매매계약서를 내야 된다고. 매매계약서 등기소에 낼 때, 서류로 낼 때 원본을 내요? 사본을 내요? 원본을 내는 거예요. 매매계약서 누구 거? 매수인, 매수인 거 냅니다. 그럼 등기 끝나면 등기권리증 나와요? 등기권리증 나와? 그럼 매매계약서 냈던 거 등기 끝나면요, 이 매매계약서에다가 등기필 해가지고 직인을 찍어서 돌려준다고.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아까 매매계약서 원본 낸 거 끝나면 돌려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매매계약서에다가 등기필 해가지고 찍어서 돌려주는 게 등기필증이에요.
말 되셨나요? 예, 자, 되셨고. 그 다음에 이 등기필증 제도가 지금은 없어졌는데, 자, 등기를 신청할 때, 지금은 등기 신청할 때 매매계약서 내요. 매매계약서 낸다고? 그럼 등기 끝나면 매매계약서 돌려줘. 원본 냈잖아. 원본 낸 거니까 보고 나서 등기소에서 등기 끝나면 돌려준다니까요. 등기 돌려주는데 지금은 등기 필증으로 주는 게 아니라 뭘 준다? 등기필 정보를 준다 그랬잖아요. 지금은. 그러면 매매계약서 주고 종이를 한 장 더 줘요. 종이 한 장. 요게 적혀있는 종이를 하나 더 준다고. 말 이해되셨습니까? 예, 그걸 뭐라고 한다? 등기필 정보인데 요거는 전산 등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암호로 되어 있는 거예요. 암호. 그래서 이 등기 필증을 받은 사람은요, 이게 등기 권리증이잖아요. 그럼 나중에 팔고 할 때 이것을 제출하는 거예요. 매도할 때 매도인의 등기 필증을 뭐 하는 거라고요? 제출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요새 등기를 받았다. 그러면 뭘 받았다? 이게 등기필증이 아니라 등기필 정보를 받았다 그랬잖아요. 이게 등기필 정보는 암호로 돼 있다고. 요 을이 권리자라고 하는 암호를 준 건데 이 암호를 나중에 팔 때 대는 거예요. 신청서에다가 기재하는 거라고. 뭘 기재하는 거라고? 암호를 기재하는 거예요. 그럼 등기소에서 이 자기네가 가지고 있는 시스템상에 있는 이 암호하고 이 사람이 적어준 암호하고 매칭을 시킨다고. 그럼 맞으면 통과되는 거라고. 이렇게 권리를 확인합니다. 그래서 등기필 정보가 뭐랑 똑같, 등기필 정보는 그럼 뭐랑 똑같은 거다. 등기 권리증의 역할을 합니다. 그럼 등기필 정보가 어떻게 생겼냐? 삼백육 페이지 지금 피우고 계시죠? 삼백육 페이지, 삼백육 페이지 보시면 맨 위에 제목이 뭡니까? 등기필 정보 및 등기